오늘 한 말씀의 제목은 믿음 안에서 자라는 인생, 믿음 안에서 자라는 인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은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우선 바울 사도와 디모데의 관계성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전하는 것처럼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아들과 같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이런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된 것인가? 배경이 이렇습니다. 바울 사도가 첫 번째 선교 여행을 할 때 더베와 루스드라라는 지역을 다니게 됩니다. 이때 바울 사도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청년이 바로 디모데라는 청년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바울 사도가 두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날 때 이 과정에서 더베와 루스드라라는 지역을 다시 들러서 디모데를 자신의 선교팀에 합류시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여러분, 선교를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바울 사도는 사람을 보는 것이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 사도에게 발탁이 되고 힘겨운 선교의 여정을 할 만큼 선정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디모데가 사람에게 또 바울 사도에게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시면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합니다. 두 가지 포인트를 강조하는데 하나는 디모데를 제자라고 소개합니다. 디모데는 제자다. 여러분, 제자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하죠. 신앙의 성숙이 어느 정도 있었다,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디모데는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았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신앙 생활한다고 해서 사람들과 단절되며 살아간 게 아니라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그의 신앙이 균형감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디모데는 이방의 큰 전도자로 성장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에베소의 감독이 되고 로마의 황제에게 순교당하는 큰 인물로 쓰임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디모데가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 답이 나옵니다. 오월이 가정의 달이죠. 오늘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 뭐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가 어떻게 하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믿음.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인생이 믿음 안에서 온전히 자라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내용을 한 가지 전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을 의식하는 믿음. 자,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청결한 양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 보시면 오 절에서는 이런 표현이 나오죠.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 자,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의미가 거의 비슷한 겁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생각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여기서 하나님에 관한 설명을 덧붙입니다. 자, 삼 절 말씀 보시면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좀 부연 설명이 많죠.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 여러분, 이 표현 안에는 바울 사도의 신앙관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울 사도의 신앙관이 무엇입니까? 바로 청결한 양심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그의 신앙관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청결한 양심이라고 번역한 원어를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그리고 사람들이 보기에도 깨끗한 마음 상태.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깨끗해 보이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좋은 믿음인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에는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청결한 양심이라는 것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도 하나님 볼 때에도 우리 마음이 청결해라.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 청결한 양심, 즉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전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요셉이죠. 요셉은 매 순간 하나님 의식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유혹이 왔을 때 유혹을 거절하는 분명한 이유를 밝힙니다. 지금 나의 삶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떻게 범죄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잘 자라기, 자라려면 청결한 양심이 있어야 되는데 이 청결한 양심이 언제 진짜 증명될까요? 바로 나 혼자 있을 때. 이때가 이제 하나님 보실 때라는 겁니다. 사람 볼 때는 괜찮은데요, 하나님이 나를 혼자 보시는 그때 내 믿음이, 내 양심이 드러나는 겁니다. 요즘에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창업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뭔가 봤더니 이 이제 아르바이트생, 종업원 두는 문제가 인건비로 나가는 것이 참 힘든 문제죠. 그래서 요즘에 늘어나는 창업이 뭔가 봤더니 무점포 창업입니다.
그냥 이렇게 무인으로 운영이 되는 이 그 가게들이 늘어나죠. 그런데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요즘에 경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이 무점포를 절도하는 사람들이 한 세 배 가까이 늘어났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혼자 있을 때 거기서 우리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거죠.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요, 그나마 좀 자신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다 치면 자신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게 우리 모습이라는 겁니다. 빌하이비스 목사님이 전하는 것처럼 아무도 안 보는 그때 거기가 나의 믿음이 증명되는 그 장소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신앙이 뭔가요? 뜨거운 신앙이 뭡니까? 성령 충만한 삶이 뭡니까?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 청결한 양심을 이야기하는데 정말 내 안에 청결하고 뜨거운 양심을 가지고 신앙 가지고 살아가는 것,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역사 일으키는 것, 물론 그것도 맞죠. 그런데 진짜 신앙이 어디서 드러납니까? 나 혼자 있는 그곳, 나 혼자 은밀하게 있는 그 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내 선한 양심을 발동시키는 때라는 겁니다. 자, 오 절 말씀을 보시면 같은 맥락이 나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칭찬하는 근거가 보이시죠? 그 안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아, 여러분 얼마나 귀한 믿음입니까? 오늘 바울 사도의 표현을 빌리자면 믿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오늘 말씀처럼 거짓이 없는 믿음이고 또 하나는 뒤집어서 거짓된 믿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 절에서 거짓이 없다는 말은 위선적이지 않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왜 요즘 왜 이렇게 욕먹을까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입니까? 입술로는 복음을 많이 외치는데 삶의 현장에서는 열매가 없는 겁니다. 믿는 사람인데 믿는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것, 바로 위선적인 믿음 때문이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 그 심방하면서 어떤 분과 이야기하는데 저희 예배 저기 끝나고 나서 이렇게 스티커 드린 거 있잖아요. 뭐 예수님과 함께하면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그 스티커를 차에 못 붙이겠다는 거예요. 이걸 붙이고 나면 자기가 불법 좌회전도 못하고 뭐 이런 것도 못할 텐데 이거 어떻게 다냐고 막 이런, 오히려 그걸 이야기하는 게 더 정직할 수도 있어요. 오늘날 우리의 이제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가 이런 겁니다. 이거 사소한 부분이지만 여러분 이걸 조금 더 깊이 가져가면 모든 비리와 부조리한 문제들, 그 온상 안에 믿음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 믿는다 이야기하지만 그 믿음이 증명되지 않으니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여러분, 세상이 썩었다. 우리가 많이 비판합니다. 왜 썩었습니까? 말씀 초반에 언급한 것처럼 유치원 때 배운 거 그대로 못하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책임이 없을까요? 우리의 위선적인 믿음이 세상을 썩어가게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복음으로 세상을 물들여라 이렇게 하셨는데 그 은혜 다 까먹고 세상에 물들어 버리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러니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똑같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삼 절 보시면 바울 사도에게 청결한 양심이 있다는 것과 오 절에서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 이것은 모두 그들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관, 언제든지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겠노라, 이 믿음의 결단으로 일평생을 살아간 겁니다. 여러분, 신앙인으로 청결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현실이 어떻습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선한 양심으로 정직함으로 살아간다는 게 우리 이게 너무 힘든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말씀이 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살기를 힘쓸 때 우리의 작은 몸짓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양심적인 행동을 통해서 큰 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삶의 작은 부분에서 실천하는 작은 살아있는 양심, 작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 행동들을 통해서 어느 순간 삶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이 우리의 살아가는 공동체가 변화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일터에서, 또 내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거짓 없는 모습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어떤 경우에는 내가 침묵하면 오히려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모두를 위해서 오히려 내가 침묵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번 한 주간 거짓 없는 믿음, 한번 이것을 묵상해 보시면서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결단하시며 이번 한 주간도 영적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 안에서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격려하라. 이탈리아가 낳은 이십 세기 최고의 슈퍼스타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카루소라고 하는 그 이제 오페라 가수입니다. 이 카루소의 목소리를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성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카루소가 소년 시절 성당에서 노래할 때 지휘자로부터 너는 아이들과 어울리지 않는 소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을 아주 노골적으로 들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낙심이 되는지. 그렇게 집에 돌아오는데 그의 어머니가 카루소를 격려합니다. 아니야, 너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목소리야. 최고의 목소리야. 많은 사람들이 레슨을 받을 때마다 카루소의 목소리를 아주 악평합니다. 당신은 노래를 부를 수 없다고, 맞지 않는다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어머니는요 한결같이 이야기하며 아니야, 그 사람들이 너의 진가를 모르는 거야. 너의 소리는 가장 멋진 소리야. 끝까지 격려하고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그가 정말 이십 세기 최고의 테너가 되었죠. 그가 성공한 후에 많은 지휘자들이 그의 소리를 보고 하늘이 준 내려, 내려준 목소리다라고 하는 평가까지 내렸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믿어주고 지지해준 그 어머니의 격려가 세기의 성악가를 만들어냈습니다. 예전에 한번 수학능력 시험을 준비하는 그 이제 어머니와 자녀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새벽 기도 때 고삼 수험생이 교회를 나왔어요. 열심히 기도했죠. 하나님께 지혜 달라고. 근데 이제 아, 아, 아들인가? 이제 기도가 끝나고 나가는데 엄마한테 엄마 잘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엄마가 뭐라고 얘기됩니까? 잘 될 거야. 이, 이, 이게, 이게 맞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대답하는 게 그러게 말이다. 나도 걱정이다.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마음을 격려해 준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죠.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신앙의 성장은 언제나 끊임없이 격려해 줘야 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격려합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표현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절 보시면 디모데를 뭐라고 부릅니까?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디모데에게 부모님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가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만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들아 부릅니다. 그뿐입니까? 디모데가 좀 몸이 허약했어요. 그래서 항상 디모데의 건강을 걱정합니다. 자, 또 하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다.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보면 기뻤습니다. 여러분, 이, 이 말은요, 디모데 역시 바울 사도의 격려가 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만나면 좋은 사람이 있어요. 만나면 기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온다 하면 그냥 왠지 기쁘고 즐거운 겁니다. 이게 서로 격려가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서로 교제하고 믿음 안에서 격려할 때 그 안에서, 격려 안에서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아라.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줘라.
여러분, 서로 믿음 안에서 격려할 때 믿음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가장 큰 격려가 있어요. 뭐냐면 삼 절입니다. 자, 삼 절 말씀 보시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울 사도는 날마다 디모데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격려 중에 가장 큰 격려가 무엇인가요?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찬양 중에도 그런 찬양했죠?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내가 힘들고 지치고 넘어져 있을 때, 아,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해 주지. 이것만큼 좋은 힘이 어디 있습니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해 준다. 그러니 내가 이렇게 넘어져 있을 이유가 없다. 낙심할 이유가 없다. 지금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 여러분, 디모데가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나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 나는 상황인데 바울 사도 고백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를 가장 먼저 생각하며 기도하고 있노라. 여러분, 기도만큼 귀한 격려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격려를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영적인 관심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어요. 집사님, 기도 제목 얘기해 보세요. 아, 이러면 말 못할 때가 있거든요. 좀 부끄러울 때도 있거든요. 그럼 영적인 관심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보면 그 사람의 작은 행동, 대화를 통해서, 몸짓을 통해서 기도 제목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대놓고 얘기하지 못하더라도 꾸준히 그 모습을 위해서 마음에 기도해 주다 보면 어느 순간 그 기도가 격려가 되어지고 마음의 위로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대표 간식 중에 초코파이 씨엠송 생각나십니까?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알아요. 마음속에 있다는 거. 부르긴 좀 그렇고요. <laughs> 그 사람의 모습을 생각하고 보면서 아, 그분이 마음이 좀 이런 거 아닌가? 기도해 주는 거. 이게 신앙의 좋은 격려가 됩니다. 말 못할 성도의, 성도의 말 못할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해주고 기도해 줄 때 그 공동체는 영적으로 바로 세워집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울 사도와 디모데는 서로 격려가 되어주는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로 격려하고 힘이 되어주는 공동체. 그럴 때 어른이든 아이든 믿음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서로서로 믿음과 사랑의 격려 풍성히 나누시면서 든든하게 세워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신앙을 계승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을 계승하라.
디모데가 믿음의 사람으로 잘 세워진 이유를 보면 가장 큰 것은 말씀의 힘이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이렇게 평가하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보시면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으로 자라는 게 저절로 자라는 것입니까? 아니죠. 배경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말씀의 공급을 받았던 겁니다. 자, 오 절 말씀 보시죠. 디모데의 믿음은 할머니와 어머니를 거쳐서 전해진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디모데의 가정은 철저하게 신앙교육에 힘을 쓰는 가정, 그리고 공동체였다는 겁니다. 한 이천십팔 년 칠월쯤이었는데요. 제가 광림교회에서 청장년부 결혼한 그 가정, 신혼 가정들을 섬길 때 몇 가정과 함께 인도네시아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아웃리치를 다녀왔습니다. 그 일정 가운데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그, 그 나라가요, 이슬람의 정신을 이 다음 세대에게 계속 교육을 시키는 그 모습이 좀 무서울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사람들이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를 합니다. 일과 시간에 기도 시간이 딱 있으면 하던 일을 다 멈춰요. 그래서 지난번에 인도네시아에서 아시안 게임 할 때 경기 중에 기도 시간 되니까 멈추고 기도하고 게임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어떤 유치원 하나 방문했는데 거기에 작은 수도가가 있었습니다. 이 수도가가 뭐 하는 곳입니까? 물어봤더니 기도할 때 성결 예식 하잖아요. 아이들이 쫙 가가지고 거기서 이 세수를 깨끗하게 하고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뿐인가, 초등학교 아이들은요, 우리는 학교 끝나면 어디 가나요? 학원 가고 방과 후 교실 가잖아요. 걔네들은 그런 게 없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가 끝나면 그 경전을 배우는 율법 학교에 갑니다. 거기 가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아랍어로 된 코란을 배우는 거예요. 다른 언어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전혀 다릅니다. 거기에 또 하나 더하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우리로 이야기한 부흥회 같은 게 열려요. 그런데 그 부흥회의 시작이 뭐냐면 늦은 저녁에 시작을 하는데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시작이 뭐냐면 아랍어로 된 코란을 다 함께 암송하는 거예요. 거기에 아이들이 있는 겁니다. 아이들이 자도요, 그냥 부모가 눕혀놓고 그 모든 프로그램을 참여합니다. 여러분, 인도네시아 이슬람 신학교 입학 시험이 있는데 뭐냐면 코란 전체를 암송하는 겁니다. 제가 그 모습을 듣고 보고 드, 들으면서 과연 십 년 뒤에, 십오 년 뒤에 그렇게 자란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실과 또 우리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그렇게 교육받은 현실이, 야, 이거는 정말 소위 게임이 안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 그 현장이요, 이제 너무 무서운 현장이 된, 된 겁니다. 지금 이슬람이 우리 사회를 잠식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롯데월드 가면 또 공항 가고 대학교 안에도요, 이슬람 사람들을 위한 기도 처소가 있죠. 저희가 작년에 남이섬 가봤는데 도서관 안에 오십 평 정도, 여, 여기 예배당보다 더 크게 반을 나눠요. 남자가 들어가는 기도실, 여자가 들어가는 기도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샤워실이 있고요. 그리고 각 방마다 나침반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네 메카를 이게 어딘지 알아야 되니까 그 정도로 철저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슬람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게 무엇인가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가치를 계속 심어주는 거 필요하죠. 자녀를 양육하고 세워나가는 거, 잘 세워나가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믿음도 세워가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다음 세대 잘 키워내야 되는데요. 필요한 게 뭐냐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부모의 세대가 먼저 믿음으로 서는 것, 이것이죠. 자, 오 절 말씀 보시면 바울 사도가 이런 표현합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믿음은, 디모데에게 있는 이 믿음은 먼저, 먼저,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먼저 너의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너의 속에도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한다. 이게 중요한 표현이죠. 먼저입니다. 디모데의 믿음이 저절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있던 그 신실함이 그대로 이어졌다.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설 수 있었던 이유, 바울 사도의 기쁨이 될 수 있었던 이유, 먼저의 삶을 살아낸 부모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죠. 자녀를 보면 부모를 알 수 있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이것을 믿음의 측면으로 보면 디모데의 믿음을 보니까 그 믿음의 부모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것, 그 부모의 세대가, 그 조부모의 세대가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믿음만 가지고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쭉 삶으로 보여주니까 디모데에게 그 믿음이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삶에서 믿음을 증명하는 믿음의 부모와 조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에게 귀한 믿음이 전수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 앞선 세대를 가는 모든 성도가, 우리 모두가 먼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청결한 양심, 거짓이 없는 믿음 지니고 더불어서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낼 때 믿음의 다음 세대가 은혜 안에서 바르게 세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점점 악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 안에 거하는 것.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것을 분명히 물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에 앞선 세대가 먼저 먼저 온전하게 믿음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다음 세대 역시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자라는 귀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짐을 통하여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주의 백성 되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